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2월 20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샵 032 입력하셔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원으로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지금부터 12월 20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크로스 인터던전 공허의 격전지가 추가되죠. 크로스 인터던전 같은 경우는 1층부터 3층으로 나뉩니다. 그런데 1층부터 3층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1주차 때는 1층, 2주차 때는 2층, 3주차 때는 3층 이런 식으로 3주차에 걸쳐서 나와요. 그래서 15개의 서버가 하나의 그룹으로 진행이 되고요. 일단 시즌1은 이런 식으로 매칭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휴고 5서브인데 휴고 5서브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공허의 격전지는 65레벨 이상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용시간은 주 14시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허의 격전지 타임터널을 사용해서 이용시간을 충전할 수가 있고, 공허의 격전지는 매 정해진 횟수만큼 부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부활 횟수를 모두 소진하면은 이용시간이 남더라도 공허의 격전지 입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공허의 부활석을 사용해서 공허의 격전지 내 부활 가능 횟수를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죽으면은 아예 입장을 못해서 모니터링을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하죠. 자, 그리고 공허의 격전지에서는 다른 월드의 길드와 특수한 연합인 팀을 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합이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격전 포인트. 격전 포인트에 따른 랭킹 보상이 존재한다고 하고요. 길드 랭킹 보상을 보시면은 1위 같은 경우는 파괴 1000개, 각성기운 110개, 각종 소환권. 와, 소환권 엄청 많이 줍니다. 소환권이 지금 찬란한 패 11의 소환권 20장, 투혼도 20장, 클래스 20장. 와, 소환권을 진짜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근데 15개의 서버라서 아마 경쟁률이 굉장히 빡셀 거예요. 그래서 20위까지 지급을 해주고요. 파괴핵 같은 경우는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가 있고, 각성의 기운 같은 경우는 각성에 필요한 재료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랭킹 보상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각종 보상 지급해줘요. 이 전설 재능의 기원 같은 경우는 전설 스킬을 강화할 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고대 마력의 기원, 영웅 마력의 기원, 파괴핵 이런 식으로 지급해주고, 파괴핵 상점 같은 경우는 이제 파괴핵을 여러 개 모아서 각종 아이템들 교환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신규 장비 캄파넬라 신규 추가. 요거는 MP 절대 회복 능력치를 기본 능력치로 제공하며 강화 시 추가 피해 및 치명타 확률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캄파넬라 강화서를 통해 강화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점령전, 요거는 이제 1층에서 진행을 하죠. 그래서 점령전을 통해서 각종 버프랑 포인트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버프 효과를 보시면은 버프 효과가 이런 식으로 있고 격전 포인트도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점령 보상으로 각종 아이템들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공허의 격전지 신규 아이템 이런 식으로 생겼고, 신규 아이템이 생긴 만큼 신규 컬렉션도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통해서 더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부 클래스에 최대 2단계까지 각성 단계가 추가되며 각성에 성공한 클래스는 기존보다 더 높은 능력치 또는 스킬 강화 효과를 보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중복 보유 클래스 및 응축된 각성의 기운을 재료로 사용하여 클래스 각성을 시도할 수 있으며 정해진 확률에 따라 성공 또는 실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재료로 투입한 중복 클래스의 등급에 따라 확률이 변동되며 여러 개를 재료로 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20%를 5개 넣으면은 이제 100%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고대 0단계부터 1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고대를 넣었을 때 25%, 영웅 같은 경우는 2%, 그리고 1단계에서 2단계는 이런 식으로 확률이 있고요. 전설 같은 경우는 중복 전설을 넣었을 때 50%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각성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응축된 각성의 기운 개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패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보정 확률이 누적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각성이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컬렉이 생겼어요. 와, 이제 클래스 컬렉도 투혼처럼 이렇게, 와, 이거 너무 빡셉니다. 그래서 과금력이 더 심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불멸 등급 클래스가 추가되었죠. 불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각성 단계의 피로 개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불멸을 한 개를 얻고 싶다, 그러면 영웅 각성 2개가 2개 있어야 되고요. 고대 각성 2단계 2개 있어야 되고, 전설 각성 2단계가 1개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불멸 하나를 얻을 수가 있는데, 와, 진짜 빡셉니다. 자, 그리고 신규 불멸 클래스 8종 목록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능력치를 주는데 능력치가 어마무시하죠. 근데 그만큼 얻기가 정말 빡셉니다. 자, 그리고 또 각 무기 타입별 전설 등급 액티브 스킬 1종씩 추가. 이렇게 신규 전설 스킬들이 추가적으로 나왔고요. 전설 등급 스킬북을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추가됩니다. 요거는 이제 전설 재능의 기원 10개, 억량의 원석 120개, 최고급 가죽표지 60개, 그리고 2억 거이들을 통해서 이렇게 전설 스킬북 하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전설 재능의 기원 획득 가능한 보스는 망령군주, 베누카다, 레오렉스, 폴리맨을 잡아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억량의 원석 같은 경우는 황금모래 해변, 몰락자 은신처, 레시티 연구실에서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보스 몬스터한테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신규 공용 스킬 12종 추가. 자, 요것들은 이제 길드 주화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용 스킬 상자를 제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할 수가 있고, 그리고 몬스터를 공격했을 때 피해량이 출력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데미지 표시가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지팡이랑 보즈 클래스 상향되죠. 요거는 패치노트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개선사항을 보시면 성장의 혈석 제작 최대 수량 확장 50개에서 60개, 스탯 포인트의 총량 제한 확장 60개에서 70, 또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게 폰트나스 지역 내 실내 표식 교환원 추가. 폰트나스도 이제 실내 표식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투장이 일반 난투장이 없어지고 공허 난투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방치 모드 개선, 원래 8시간이었는데 이렇게 72시간으로 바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방치 모드를 3일 동안 진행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방치 모드를 레벨이 아닌 필요 명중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신규 이벤트. 첫 번째로 히트더 감사 대축제 출석부. 이제 히트더 무기 쿠폰, 히트더 방어 쿠폰, 히트더 장신구 쿠폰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출석을 통해 얻을 수가 있는데, 출석이 과연 빠르게 줄지 아니면 늦게 줄지 이거는 모르겠고요. 또 히트더 장비 쿠폰 선택 상자, 다음의 구성품 중 하나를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히트더 무기 쿠폰을 사용하여 플러스 7강 순교자의 대검을 복구하였다면 히트더 장비 쿠폰 선택 상자, 여기에서는 히트더 무기 쿠폰으로 얻은 7강 순교자의 대검 복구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장비는 복구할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고대 무기를 한 개 강화했다 그러면 그 하나밖에 얻지는 못하고, 만약에 두 개를 강화했다 그러면 히트더 쿠폰으로 하나 복구하고 또 선택 상자로 하나 복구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게시자의 고대 클래스 선택권이랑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기본 스킨 선물을 준다고 하고요. 겨울룬 상장 탐험 이벤트 던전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골드 요정의 축복, 자파상인한테 50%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석상의 가오 같은 경우는 축복의 석상의 버프 효과 추가, 도전 스킬 마스터, 요거는 아마 영웅 말하기 기원을 지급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엘테라의 기적은 이제 버닝 핫타임, 인터서버 던전을 제외한 필드 이런 식으로 핫타임 적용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접속 선물이랑 산타캐트시 2차 상점, 히트더 팩쿠폰 제작식 추가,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2월 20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봤는데요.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 하는 만큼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와, 진짜 과금이 너무 괴랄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빡세졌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각성이 나오고 불면이 좀 많이 늦게 나와야 좀 천천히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각성이나 불면이 같이 나와가지고 너무 빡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과금 때문에 좀 떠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대규모 업데이트 물론 좋긴 하지만 과금력이 너무 괴랄해졌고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열심히 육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